이번 화에서는 잠시 멈췄던 복수를 다시 시작한 재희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무려 자신이 김이설을 죽인 살인범이라고 말했는데요. 김이설의 죽음에 대한 복수까지도 서한숙에 의해 멈춰진 이후로 이번 화 초반에 재희는 모든 것을 포기한 듯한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정준혁의 다시 시작된 외도에도 자신을 무시하는 유진석의 호칭에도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김이설의 장례식에도 가장 늦게 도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아마도 김이설의 복수를 해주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 때문이었겠죠. 고선미가 재희에게 주고 간 김이설의 유품, 사전에는 김이설이 느꼈던 감정이 그대로 나타나 있었는데요. 두렵고 무서웠다가 억울하고 죽음을 생각했다가도 나는 견딜 수 있다라고 혼자 자신을 다독였던 심정이 나타나 있었습니다. 재희는 그것들을 보고 끝내 눈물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재희는 김이설이 느꼈던 감정처럼 두렵고 무섭고 억울하고 끝내 죽음까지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틀렸음을 알게 되었을 때에도 이미 늦었다고 한 재희의 마음을 바꾸게 한 건 고선미가 전해준 편지였는데요. 서한숙 모르게 전해준 김이설의 편지에는 자신이 할 행동 때문에 재희가 다칠까봐 그토록 재희를 걱정하면서도 왜 그토록 재희에게 차갑게 대했던 것인지에 대해 나와 있었습니다. 자신의 상처가 재희의 희망으로, 자신의 상실과 고통이 재희의 행복이 되었기에 온전히 재희를 위로할 수 없었고 미안하다고 말할 수 없었던 김이설의 심정이 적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재희는 그 편지를 보고 다시 김이설의 복수를 다짐하게 됐는데요. 김이설의 죽음에 자신도 책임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재희는 엄마의 선물이었던 귀걸이를 착용하고 인터뷰에 나갔는데요. 그 인터뷰에서 재희는 김이설을 죽인 진범이 자신이라는 충격적인 말을 던집니다. 다시는 서한숙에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 직접 자신이 미끼가 되기로 한 것인데요. 서한숙과 정준혁, 그리고 윤재희까지 성진가의 모든 인물은 항상 자신이 직접 움직이는 법이 없었습니다. 항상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 다른 사람을 행동하게 해서 원하는 것을 얻어왔는데요. 그래서 그 인물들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을 때에는 그 인물의 약점을 이용하거나 장기말을 제거하듯 그 인물들을 치우는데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재희는 자신을 미끼로 이용해서 직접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재희에게는 약점이 될 만한 게 없습니다. 이미 소중한 사람을 모두 잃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서한숙은 더더욱 재희를 막을 수 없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이번 화에서는 조금씩 자신의 죄를 인정하기 시작하는 정준혁과 고선미의 모습도 나왔습니다. 정준혁은 재희에게 사실은 김이설을 죽인 진범이 잡히지 않길 바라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죄책감을 덜려 하는 거 아니냐고 했었는데요. 하지만 후에 자기 자신을 향해 술잔을 던진 정준혁의 행동을 보면 그 대사는 자신한테 하는 대사 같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일에도 감정 없어 보였던 고선미 역시 김이설의 죽음에 책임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서한숙의 치부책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고선미의 과거에 김이설과 비슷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모든 것의 중심인 서한숙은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십구 화 예고편에 박용섭 또한 없애려는 서한숙의 모습이 나왔는데 이 과정에서 고선미가 윤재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점점 서한숙의 죄가 드러나기 시작할 것 같아 보입니다. 벌써 다음 주면 공작도시의 마지막 화가 방영되는데요. 재희가 어떤 사이다를 줄지 기다려집니다. 감사합니다.